이게 얼마 만에 아웃트로인지.
얼마나 오랜만인지 말하자마자 꼬이잖아. <laughs> 얼마나 말해. 내가 없는 사이에, 없는 사이? 없는 거나 다름없는 사이에 <laughs> 없는 거나 다름없는 사이에 다른 분들이랑 찍을 줄 알았는데
어디 없었어. 어. 다른 분들이 동의를 안 해.
<laughs> 도저히 출연을 안 하려고.
그 길로 이렇게 outro 중단.
어. 이제 돌아오신 거잖아요.
<laughs>
아까 혜진이한테 설명했는데 이제 상반기가 아주 바빠요.
<laughs>
상반기 꽉꽉 찼으니까 알아두시고요.
금시초문인데 어쩐지 계속 막 내일 또 괴롭힐 거야. 내일 또 와서 괴롭힐 거야. 막 계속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뭐 하는데 나?
바빠. 너는 얼마나 바쁜지 알아? 어? 야, 비행기 티켓도 끊어야 되고, 어, 여행도 가야 되고, 어,
맞다 맞다. 지금 이야기 보따리가 좀 작아져가지고 outro 하려면 앞으로 계속 하려면 또 갔다 와야 돼.
어, 어, 어디 가야 돼.
어. 갔다 와야 돼.
<laughs> 핑계, 핑계.
그럼 이 기세를 몰아 여행지에서 먹는 음식으로 갑시다.
음식.
응,
맛집과는 또 다른 거네.
그렇지. 본토의 음식을 잘 먹는 편? 로컬 푸드를?
로컬 푸드 나는 잘 먹는 편.
음,
어, 몇 군데를 제외하고 중국 본토는
음,
아, 어렵지.
못 먹어요.
어렵죠.
우육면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.
나도 못 먹어.
나도 우육면은 막, 아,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데? 이런 거보다는 향이 나도 있긴 있어. 그래서 아직 조금 향이 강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막 그렇게, 막 뭐라 해야지? 역하다? 뭔가 좀 거부감이 많이 심하게 든다는 정도의 향은 아닌데.
그 중국 음식도 땅이 엄청 넓으니까 어떤 부분은 또 되게 맛있고 또 어떤 부분은 막 생전 마늘도 안 되는 맛이고 막 이렇잖아요.
그래도 상해 가가지고는 훠궈도 먹고 뭐 동파육?
음.
마파두부 이런 거는 먹었는데 진짜 그 막 길에서 파는 꼬치라든지 이런 거는
음.
아, 그래요?
그 향신료 냄새를 못 견디겠어.
발리에도 사테라고 그 꼬치, 꼬치 있어요.
갈비탕? 아, 아, 어, 어.
근데 그거 향 진짜 세. 그게 약간 플레이트 같이 생겨가지고 뭐 양고기 사테, 닭고기 사테, 돼지고기 사테 뭐 이렇게 있는데 그 모든 사테를 시키면 꼬치마다 향신료가 아, 진짜 그냥 조금씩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아예 다른 맛이 나는데 향이 되게 세더라. 엄마 그거 못 먹더라. 향이 강한 음식을 파는 나라에 가면 제일 고생하는 거는 어린이들과 부모님들이지. <laughs>
그지?
맞아.
우리 인도에서 남인도 쪽 가면 그 디저트를 되게 좋아해요.
그러니까 너무 이상한 거야.
그래서 더운 나라인데도 그 우리나라로 치면 믹스커피 같은 거 있죠.
응, 응, 어,
그 터미널에서 <laughs> 믹스커피 한 잔씩 다 마시고 근데 거기에 그런 디저트 가게들이 꼭 하나씩 있는데 우리나라 전통 과자 같이 생겼어요. 꼭 무슨 다 전부 다 약과 색깔이야.
어.
근데 맛이 진짜 뭐라 그러지? 이만한 설탕물을 끓이는 솥이 있다면 무슨 과자를 만들어도 거기다가 빠뜨리는 거지.
어. 일단
약간 그 정도로 진짜로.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 디저트를 생각을 하고 요만한 작은 상자에 한 여섯, 일곱 개 정도를 사왔어요. 이거 금방 뚝딱 할 줄 알았지, 커피 한 잔이랑. 근데 하나 먹으니까 어, <laughs>
질려버려. 크리스피를 농축시켜 놓은 그런 단류.
어, 이빨이 다 녹아 없어지는 줄 알았어.
크리스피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. 그다음에 이렇게 <laughs> 이렇게
짰어.
한 다음에 설탕에 한번 담가.
어.
아,
난 디저트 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어렸을 때 나니아 연대기를 보면 터키시 딜라이트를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
터키시 딜라이트.
음, 맞아.
그거를 꺼내주잖아. 그래서 나는 그 터키시 딜라이트 로쿰 여기에 환상이 생긴 거지.
응.
그러다가 터키에 갔을 때 무조건 로쿰은 무조건 사서 먹어봐야겠다. 너무 예쁜 거야. 로쿰 가게 가니까. 너무 맛이 없는 거야. <laughs> 그리고 터키 갔을 때 끔찍했던 거는 고등어 케밥.
고등어?
고등어 케밥이 터키에 굉장히 유명한 유- 음식인데,
그래, 생선 케밥 이런 거 있는 것 같던데 맛이 있나 몰라?
음, 내가 우리 그거 벌칙으로 먹었잖아. 가위바위보 진 사람.
맛이 없어?
너무너무 비렸어.
아 진짜?
Oh my god. 나 상상도 하기 싫다.
최악인데?
막 울면서 먹었던 것 같아.
그 정도야?
어, 그러고 막 향신료, 응.
맛이 없을 것 같아.
그 양고기가 우리나라는
음,
냄새가 안 나죠.
그 냄새가 안 나고 어린 양을 쓰잖아. 근데 걔네는 그냥 성인 양도 먹고 이렇게 하니까 못 먹,
진짜 막, 음, 암내가 난다고 해야 되나?
우리 언니가 <laughs> 우리 언니가 한국에서 그 무슨 양고기 전문점에 갔는데 고기를 먹은 순간 자기가 양 엉덩이를 이렇게 안 깨문 것 같은 맛이었다고.
어. 양고기 냄새를 못 느, 아, 심하게 느끼는 유전자가 우리나라가 제일 많고,
아, 그런 거야?
그게 유전자야?
어, 전 세계적으로 유전자가 있대.
그러면은 그 얘네가 먹는 양맛이랑 내가 먹는 양맛이랑 다르다는 거네.
다른 거지. 응.
음,
그리고 두 번째로 그 유전자를 많이 갖고 있는 게 중국인이래. 근데 중국에 중국 양고기 먹으면 냄새 엄청 나잖아.
어,
그래서 왜냐고 아닌 것 같다라고 했더니 그게 양고기 냄새가 아니라 그걸 없애려고 엄청난 향신료들을 써서 그 향신료 냄새라고.
음,
그래서 몽골 갔을 때도 몽골에서 양고기가 냄새가 많이 났어. 근데 그래도 나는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는 정도.
<laughs> 인상 봐.
그래도 살려면 먹어야지 이런 정도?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런 느낌인데 그 몽골 사람들은 한국 양고기는 양고기 아니라고.
냄새가 하나도 안 나.
어, 냄새 안 나서.
양고기 맛있는데.
근데 나는 한국에서 먹는 양꼬치가
아니, 그니까. 너무 맛있어.
그치.
어 한국에 있는 청도 양꼬치가 제일 맛있어.
그러니까 이게 항상 항상 그 한국 가서 먹던 음식 생각하고 거기 가서 먹으면 어, 나 그거 좋아하는데 이러면서 먹으면 어, 그런 끔찍한 경험을 하는 일들이 많지.
어, 끔찍하지. 큰일 나.
근데 의외로 진짜 잘 맞았던데 팁, 그러니까 우리가 갔다 온 건 아니고 티벳 음식이 진짜 한국 음식, 한국 정서가 있어.
뗀뚝이라고 하는 뭐랄까 수제비국인가 뭐 만둣국인가 어 그런 느낌인데 진짜 그거 외국에서 오랫동안 있다가 그거 한 그릇 먹으니까 뚝바.
만두, 만두. 뗀뚝이랑 뚝바? 어.
풀리는 느낌?
어. 아 이게 그래 먹고 싶었어 이러면서
그 외국에서 먹었던 한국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던 곳이 있어?
산에서 먹은 신라면.
신라면.
아, 라면.
무조건.
산에서 먹은 신라면.
왜냐면 그 집이 그냥 단순히 라면을 잘 끓여서가 아니라 그게 한국인이 알려주고 갔대요.
어, 방법을.
그냥 밥이
어.
한국밥, 이천 쌀.
한국밥이었어.
<laughs> 진짜 찰진밥. 근데 산에서 그 높은 산에서 압력이 안 돼가지고 어? 밥이 어떻게 그렇게 됐나 몰라.
내가 끓인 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.
어.
난 칠레 산티아고에서, 산티아고에는 그래서 한인들이 많이 사니까 한국인 식자재 마트도 있고 약간 코리안 타운처럼
음. 음.
오.
돼 있는 데가 있었거든?
음.
근데 거기서 먹었던 짬뽕.
음.
오.
아예 중국집 있었어. 근데 짬뽕과 짜장면을 하나씩 시켜서 먹었는데 단무지가
장난이 아니었구나.
아이고 아이고.
<laughs> 어, 단무지가 있는 거야.
<laughs> 알아. 알 것 같아.
어, 노란 단무지가. 끝나면 여기 자판기 믹스커피. <laughs> 그 정서.
너무 완벽하다.
응, 완벽했어.
그러니까 이게 배낭여행자들이 한식, 한식을 먹으러 갈 때는 그러니까 명확한 목표가 있다고. 나의 이 고된, 고단한 여행을 달래겠다, 음식으로. 그게 있는데 그거를 저버리면 그건 정말 문 닫으세요. <laughs>
가장 살쪄온 곳.
살쪄왔다고? 근데 우리 더운 나라만 가가지고
제일 음식이 맛있었던 곳.
음식 제일 맛있었던데?
너 얘는 캄보디아야.
잘 먹었고.
캄보디아.
거기가 그거를 캄보디아 음식을
거긴 양식이 기가 막혀.
아,
끄메르식이라고 하는데 그게 되게 우리나라랑 어 정서가 맞아요.
정서가 맞아.
맛이 비슷하다 이렇다기보다는 좀 정서가 맞아요. 약간 간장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선생님요?
나는 다 잘 먹었던 데는 스페인? 밤마다 하몽 하나씩 찢어 먹고 와인 한잔 하고 점심 나, 아침 나가가지고 추러스 사가지고 추러스 좀 먹으면서 나이 나가 저녁에 빠에랑 스테이크 좀 먹고 또 집에서 하몽 좀 뜯어 먹고 <laughs> 반복, 무한 반복. 이집트 가서는 고, 고사리만 먹어야 되는 거 알지?
고사리 아닌데?
코샤리.
코샤리? 어 맞아.
어, 코샤리.
왜 빵 때운다며?
아, 빵 때워야지. 너네. 아까 혜진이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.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예산 좀 잘 짜달래. 그래서 내가 빵 때우면 돼. 우리 outro 일 년 포문 열었으니까 쭉 가보자. 올해는. 화이팅.
화이팅!
그럼 다음 주에도 outro 나오는 거죠? 나와야 돼. 너 아니면 나올 사람이 없어. <laughs> 다음 주에 만나요.
이쯤 하면 내가 이상한 거라니까.